아내가 가방에 돈을 챙기고 있는데
여보, 그 돈은 또 뭐야?
이거 우리 민지한테 줄 돈이야. 둘째 출산한다고 칠천만 원 달라더라고.
진짜 주려고 처제랑 김서방이 그렇게 믿음직해?
왜?
생각해봐. 우리 회사 잘 나갈 땐 손 내밀고 만약 우리가 힘들다고 하면 아마 연락도 안 받을걸. 진짜 우리를 가족으로 생각하는지 시험해보자.
좋아, 나도 궁금해졌어.
몇 시간 후
자기야 걱정 마. 형부 회사가 얼마나 빵빵한데 칠천만 원 정도야 껌이지.
근데 우리도 애 낳고 하면.
처제가 집 앞에서 통화 중 언니 부부를 만남.
형부, 언니 어쩐 일이세요?
아, 우리 예쁜 민지 보고 싶어서 왔지.
그런데 왜 이렇게 풀이 죽어 계세요?
아니야, 사실은 회사가 어려워. 빚도 엄청 졌고.
뭐, 망했다고요? 아니 그럼 칠천만 원은 어떻게 해요? 나 곧 출산하는데.
처제, 지금 우리 돈이 없어. 동업자가 돈을 횡령하고 도망가는 바람에 채권자들한테 쫓겨다니는 거야.
민지야, 우리도 오죽하면 오억이나 빚지고 널 찾아왔겠니?
언니 미쳤어요. 오억을 어디서 구해요?
아니야, 돈 빌려달라는 게 아니라 채권자들 좀 피해 있으려고.
민지야, 부탁이야. 형부는 분명 재기할 수 있어.
어휴, 형부 채권자들이 우리 집까지 와서 난리치면 어떡해요?
처제 진짜 막다른 길이야. 나중에 은혜 꼭 갚을게.
그딴 소리 집어치우세요. 우리한테 기댈 생각 마시고 알아서 해결하세요.
처제, 그게 가족한테 할 말이야.
그래, 형제끼리 너무하잖아.
내가 정말 언니를 생각한다면 오늘만이라도 우리 좀 재워줘.
아이고 형부, 일단 올라가서 신랑이랑 상의해볼게요.
그럼 우리도 같이.
안 돼요. 나 곧 애기 낳는다고요. 시어머니도 계시고 여기서 기다려요.
처제는 남편과 시어머니를 설득하러 올라간다.
여보.
어? 처형이랑 형님 오셨어?
응, 근데 아래 계셔.
뭐하러? 우리 돈줄인데 얼른 모시고 오지.
그래, 빨리 모셔와.
잠깐만요. 돈 가져온 게 아니라 우리 집에 얹혀 살려고 왔대요.
그게 말이 돼? 칠천만 원은 해준대?
그 돈 받았으면 이러겠어. 형부 회사 망해서 오억 빚졌대요. 채권자들 피해서 온 거예요.
오억? 우리 집 다 팔아도 안 나오는 돈인데?
이거 뭔가 이상한데. 우리도 살림 이제 좀 펴지나 했는데 괜히 연루되면 어떡해. 절대 들이면 안 돼.
맞아요. 당신 출산일도 며칠 안 남았는데 무슨 일이라도.
근데 우리도 그때 많이 받았잖아요. 회사 잘 될 때 돈도 주고 우리 집 인테리어비, 가구도 다 형부가 해주신 거고.
그게 언제 얘긴데 지금은 빚쟁이들한테 쫓기는 신세잖아.
그것도 그렇네. 형부가 아직 아래 있나?
부부는 아래로 내려갔다.
형님, 솔직히 말할게요. 우리 집에는 못 재워드려요. 그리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찾아오지 마세요.
처제, 나 내 형부잖아. 이것도 안 도와줄 거야.
형님, 맨날 가족 타령 그만하세요. 이 꼴 나고도 아직도 큰 소리세요? 제발 가세요.
김서방, 그 말은 좀 아니지. 우리가 해준 게 얼만데 이제 귀찮다고?
언니, 그게 무슨 말이에요? 형이 동생 챙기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?
여기는 당신들이 있을 공간이 없어요. 빨리 가세요.
좋아, 마지막으로 물어볼게. 내가 애기한테 선물을 준비했어. 우리 좀 재워주면 그거라도 줄게.
회사 망한 사람이 무슨 선물을 준비해요? 싸구려 물건이겠죠.
맞아.
너희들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인간이구나. 내가 잠깐 어려울 뿐인데 이렇게까지 할 거야? 인과응보라고 했어. 너희들이 어려워질 때 누가 도와줄지 두고 봐.
그럴 시간에 오늘 밤 잘 때나 찾아보세요.
아, 형부, 요 앞에 가보세요.
앞에 다리 밑에 노숙자들 많이 자잖아요. 거기요. 하하.
그때 회사 비서가 나타났다.
사장님, 사장님.
김비서? 어떻게 여기를?
전화가 안 되셔서요. 두 사장님이 사무실에서 육억 계약 사인하려고 기다리고 계세요.
아, 그래. 먼저 가 있어. 금방 갈게.
네.
어, 형부.
회사 망한 거 아니었어요. 아까는 제가 너무 심한 말 했네요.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.
맞아요, 형님. 저도 장난한 거예요. 화 푸세요. 혹시 전에 말씀하신 일자리 언제든 출근할 수 있어요.
출근 개꿈 꾸지 마라. 내가 아까 얼마나 진심으로 부탁했는데 너희들은 비웃었잖아. 너희들 마음 알았으니 정말 실망이야. 오늘 애기 선물로 팔천만 원 준비했는데 이제 보니 너희들한테는 과분하네.
형부 오해예요.
너희 같은 형제 앞으로 아예 인연 끊는 거야. 여보, 가자.
가족의 가면을 쓴 이기주의자들의 최후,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